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수란 무엇인지 알려드리러 왔어요. 분수는 언제 배우는지 아세요? 어, 다 잊어버렸다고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가르치는 학생이 있는데 학생이 이번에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을 가르치게 됐어요. 그래서 분수를 가르치러 갔는데 분수가 너무 어렵다고 음, 학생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분수는 삼 학년 때 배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연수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 이, 삼, 사 배우잖아요. 그죠? 근데 자연수 배우고 난 다음에 뭘 배우냐면 덧셈에 대해서 배워요. 그리고 이 학기 때 뺄셈에 대해서 배워요. 그리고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뭘 배워요? 구구단 배우죠. 그래서 곱셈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초등학교 삼 학년 되면 본격적으로 나눗셈 계산을 해요. 그래서 두 자릿수 나눗셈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배우는 게 바로 분수단원이에요. 왜 나눗셈 배우고 난 다음에 분수단원을 배우는지 아세요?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laughs> 맞아요. 여태까지는 자연수로 다 표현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일 나누기 이가 있단 말이죠. 그럼 일 나누기 이를 어떻게 해? 어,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배우는 게 분수예요. 왜? 일 나누기 이를 우리는 이분의 일로 표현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 왜 코에 나누기가 있는지 아시겠죠? 음, 안녕 여러분. <laughs> 눈 두 개, 왕방울 눈 두 개에 코는 나눗셈 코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인형이에요. 이 인형이 이렇게 눈을 딱 떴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이렇게 벌어져 버리네. <laughs> 눈을 감고 있다가 떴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뭐냐면 음, 안녕 하고 웃고 있죠? 이렇게 어, 요게 뭐냐면 이분의 일이에요. 하나가 있었는데 하나를 반반으로 방금 전에 나눴죠? 그래서 여기 반에 해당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이분의 일이라고 말해요. 이거는 하나는 아니죠. 당연히 하나보다 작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가 더 크고 이분의 일이 더 작아요. 뭐라고 얘기한다? 아, 반이다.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죠. 반. 근데 수학에서는 반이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고 이분의 일이다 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좋아요. 그러면 요 나누기와 그 분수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뭐라 그랬어요? 이분의 일. 이 의미가 뭐냐면 한 개가 있었어. 한 개가 있었는데 한 개를 몇 개로 나눴어요? 두 개로 잘라서 나눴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이 하나를 가지고 나눠 먹는데 한 사람 입장에서도 꼭 한 개를 먹은 것처럼 이렇게 가져가고요. 또 한 사람이 한 개를 먹은 것처럼 가져가요. 그럼 한 개가 두 개가 됐네? 라고 말할 수는 없단 말이죠. 왜? 양이 줄었으니까.
그 양 표시를 하기 위해서 하나를 둘이 나눠 먹었네 라고 말하고 한 사람이 먹은 양을 일이라고 하지 않고 한 개를 먹었네 라고 말하지 않고 이분의 일을 먹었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헷갈릴 거 아니에요. 왜? 한 개가 두 개가 됐네? 그럼 두 개가 한 개와 같네? 그럼 이는 일과 같네? 이런 이상한 논리가 펼쳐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아, 이 사람은 이분의 일 개를 먹었고 이 사람은 이분의 일 개를 먹었구나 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런 분수 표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이제 왜 분수를 배우는지 알겠죠? 초등학생들한테 이 분수 얘기를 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해요. 왜? 분수가 등장하면서부터 학생들이 수포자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수포자를 막기 위해서는요, 이 분수가 왜 필요한지부터 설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조금만 더 진행하고 첫 번째 단원에서는 어, 넘어가면 두 번째 단원에서는 왜 중학교 때 이걸 배우는지 고등학교 때 왜 배우는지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좋아요. 그러면 둘로 나눈 얘기는 그만하고 우리 그러면 넷으로 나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그 둘로 나눈 거를 한 번 더 나눠줬어요. 이쪽이 이분의 일, 이쪽이 이분의 일. 그런데 선생님도 아들, 딸 둘이 있거든요. 그러면 엄마, 아빠, 아들, 딸 그럼 총 네 명이잖아요. 그래서 피자가 오면 피자를 둘이 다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으니까 넷이 나눠 먹어요. 그러면 한 사람이 얼마씩 먹었다고요? 아, 피자는 원래 한 판인데 한 판을 누가 나눠 먹었다고요? 네 개로 나눴다라는 표현을 한 개의 피자를 나누기 사다 이런 표현이에요. 일 나누기 사를 간단하게 우리는 사분의 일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다시 일 나누기 사. 피자 한 판을 네 명이 나눠 먹었다. 이 표현을 사분의 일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사람은 한 개씩 먹었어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는 사분의 일 쪽에 피자를 먹었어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 돼서 아까 누구랑 똑같았어요? 이분의 일과 같아졌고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뭐가 돼요? 일이 되는 거죠. 아까 이분의 일이랑 이분의 일이랑 더하니까 원래는 이분의 이가 되어야 하는데 그게 뭐랑 똑같았어요? 여기 있는 일과 같았어요. 그래서 아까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해서 일과 같았고 그래서 이분의 일을 이렇게 이분의 일, 그죠? 일과 같죠? 그런데 요거는 사분의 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이인데 얘는 누구랑 같아요? 이분의 일과 같죠?
이분의 일과 같은 게 보이죠? 얘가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과 같네. 삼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이제, 어, 약수 개념을 배우면서 사 학년 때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그래서 이분의 일과 같구나. 이런 약분의 개념을 배워서 우리가 이분의 일과 같음을 알 수 있지만 이렇게, 어, 모형을 보면 금세 알 수 있어요. 그죠? 이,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했더니 이분의 일과 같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죠. 조금 더 확장 한번 해볼까요? 사분의 일 조각을 또 절반을 자르면 뭐가 나올까요? 팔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를 치워버리고 이렇게 위에 얘는 몇 분의 몇이었어요? 사분의 일이었고요. 얘는 사분의 일이었어요. 근데 요 사분의 일에서, 어, 반반을 더 자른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사분의 일에 절반을 또 잘랐으니까 사, 이, 팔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한 조각은 팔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이 윗부분도 다 이렇게 없애고 나면 얘가 전체가 몇 조각이 된다고요? 여덟 조각이 된다는 거죠. 요렇게. 그죠? 뭐, 한 조각의 크기는 모두 여덟 등분을 한 거니까 팔분의 일 조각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여덟 개를 모두 다 합하면 팔분의 일, 팔분의 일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를 합하면 다시 말하면 팔분의 일 곱하기 팔을 한 거죠. 그러면 약분돼서 일인 원래 상태의 모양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한 개를 몇 등분을 했다고요? 여덟 등분을 했으니까 팔분의 일에 해당되는 거죠. 이제 모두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분수의 개념은 나누기의 개념이다. 꼭 나누기랑 똑같이 생겼죠? 봐요. 여기가 이렇게 쭉 그은 모양이고 꼭 팔분의 일 점점처럼 생겼잖아요. 이렇게 수학 기호도요. 수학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기호를 만드는 게 아니랍니다. 모두 다 이해되셨죠? 총 세 등분을 했죠? 노란색으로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그러면 한 개를 몇 개로 나눴다고요? 세 개로 나눴다 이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 개로 나눴는데 그러면 일 나누기 삼을 간단히 삼분의 일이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한 개를 세 명이 나눠 먹었어. 이 의미는 삼분의 일이다. 어, 학생들이 중학생이 돼서도 이 분수의 이 짝대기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 일 나누기 삼을 어떻게 계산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일 나누기 삼 하면 다들 일 나누기 삼 이렇게 쓰는데요. 삼분의 일이 뭐예요? <laughs> 라고 말할 때 계산을 못해.
이렇게 똑같이 일 나누기 삼으로 하면 되는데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딱 떨어지는 십 나누기 이 이런 건 애들이 잘해요. 그죠? 어, 계산하면 약분하면 오 나오니까. 그렇지만 어, 예를 들어서 십 나누기 어, 사 이러면 아이들이 모른다는 거죠. 이게 나누기의 개념이라는 걸 알아야 십 나누기 사를 계산해서 대략적으로 얼마가 나오는지 알 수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떤 걸 또 배우냐면요. 삼 학년 때 대분수 개념도 배워요. 이것도 여기서 나오거든요. 열 개를 네 명이 나눠 먹어? 어, 안 떨어져서요. <laughs> 못 계산해요. 라고 말하지 않고 어떻게 얘기하냐면 사분의 십만큼 먹었어. 라는 말은 어, 십 나누기 사고 십을 사로 나누니까 사, 이, 팔하고 나머지 이 남는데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죠? 어, 왜냐하면 이때는 자연수만 생각하니까 그래요. 그런데 얘를 어떻게 해요? 점을 찍고 난 다음에 사, 오, 이십 이렇게까지 계산을 하게 되면 이러면 삼 학년이 끝나요. 그래서 소수 나누기까지 끝나면 사 학년들도 이게, 이걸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그럼 이 점 오만큼 먹으면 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팔은 이야 라고 말하고 이거를 뭐로 바꿀 수 있냐면요. 대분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몫에 해당하는 게 옆으로 가고요. 그리고 나누는 수가 밑으로 가고 나머지를 이렇게 위로 보내버리면 어, 분모에 어, 나눈 수가 들어가고 나머지가 분자로 가고 그리고 몫이 이렇게 옆으로 가면 얘 의미가 뭐냐면 플러스 사분의 이를 의미해요. 그럼 뭐예요? 두 개 하고도 사분의 이만큼 더 먹을 수 있구나 라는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열 개를 네 명이 나눠 먹는다면 최소한 두 개씩은 다 돌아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분의 일 쪽씩 더 먹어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상적으로 의미하는 양과 어, 이렇게 나눗셈의 의미를 같이 기억해야 돼요. 친구가 사분의 십을 말하라고 하면 금세 이와 사분의 이라고 어, 계산을 해요. 우리가 많이 배웠기 때문에 그냥 기계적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와 사분의 이가 얼마야? 라고 물어볼 때 얘를 다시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걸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의미가 뭐냐면 사실은 이 더하기 사분의 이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더하기 사분의 이는 뭐냐면 이는 사실은 뭐가 되냐면 일분의 이고 그리고 사분의 이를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통분을 하면 네 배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사, 이, 팔이 되고 사분의 이가 돼서 사분의 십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과정이 어떻게 계산하면 편하냐면 얘 두 개는 서로 곱하고 이쪽은 더하면 아주 편하게 계산할 수가 있어요. 볼까요? 사, 이, 팔 더하기 이니까 십이잖아. 이렇게 우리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칠 때 밑에 거는 곱하고 얘를 더하는 이유가 바로 얘 때문에 그래요. 얘를 뭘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통분하는 과정에서 사, 이, 팔인 요 사, 이, 팔이 얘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얘에다가 이를 더하면 팔 더하기 이니까 십 맞잖아요. 그래서 통분의 개념을 먼저 가르쳐주지 않고 얘를 얘로 고치는 개념, 이게 삼 학년 초에 나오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통분의 개념은 사 학년 때 나와요. 그래서 사 학년 때 개념을 어, 먼저 가르쳐 줘야 되는데 얘를 먼저 배우고 배우니까 얘가 통분의 개념에서 나왔다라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서 다항식 부분이 나오는데 다항식에서도 이렇게 분수인 다항식을 배워요. 그래서 분수함수를 배울 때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두 개를 더한다는 개념과 이렇게 대분수의 개념이 같다라는 거를 어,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선생님이 얘기해 준 거예요. 잊지 마세요. 대분수에 있는 이는 뭐냐면 옆에 곱하기가 <laughs> 생략되어 있는 게 아니라 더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사분의 이는 이 더하기 사분의 이와 같다. 이 개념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해를 하고 있어야 고등학교 올라가서 다항식의 분수 계산을 할 때 아주 편해요. 알겠죠? 우리 모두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각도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할게요. 오, 육 학년 때 각도 많이 배우죠? 그래서 그거 알려주고 그리고 그 각도에 따라서 왜 원의 넓이 공식이 그렇게 되는지 거기까지 또 알려주도록 할게요. 안녕!